지금 여기서 와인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일찍 나오니까 사람들이 많다.
진짜 많다.
저기 보이는 언덕에서 대충 자리 잡고 점심 식사를 하겠습니다.
가시죠. 밥 먹으러.
빵! 언니 빵.
하, 물리겠다.
달, 달달해? 계속 씹어.
응? 잼 있으면 이런 거 사도 찍어 괜찮겠다.
아, 와인도 한잔 하시죠.
짠.
Very good.
점심도 먹었고 이제 다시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훈들 화이팅!
지금 대훈이는 와인에 취해서 뻗었습니다. 몇 시간째 걷고 있지?
지금 우리 일곱 시부터니까 일곱 시간 반?
쉰 거 빼야지.
친구
쉰 거 거의 두 시간이야. <laughs> 누가 와인을 점심시간에 먹고 다 마시고, 어?
누구야?
누가 그걸 다 먹고 뻗어갖고 자고 가자고 해갖고.
누구야?
아, 그리고 오늘 대훈 씨가 아이스크림 사야 됩니다.
가자.
<laughs> 지금 대훈이한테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어.
기승전 아이스크림.
대훈이한테 지금 아저씨 술 깨는 냄새 나갖고. 이거 보면은 진짜 와인 거기서 다 먹은 줄 알겠어.
여기 와서 와인 먹어야지.
아니,
한국에서도 안 먹는데.
진짜 여기 와서 맨날 느끼는 건데 외국인들이 엄청 착한 것 같아요, 진짜로. 인사도 다 받아주고 너무 좋습니다. Hola. 허허. 와, 이쁘다. 이거도 Cheers. 아, 우리 와인 있잖아.
오케이, cheers. 이라 이라체 와인.
이러지 마. Cheers. 가방, 가방, 가방.
여기 오면 또르띠아를 한번 먹어봐야 된대.
또띠야?
응, 또르띠아.
한번 먹어보자. 그대로 먹는 거 아니야? 바게트는 왜 나온 거야, 그럼?
배워서 주지.
오믈렛? 계란말이?
계란말인데
<laughs> 양파가 들어가 있지.
감자 계란말이야.
음, 고소해. 고소하다고?
음. 저 감자, 감자 맛 향, 향이 세. 맛있네. 새우 얼마나 찍었죠?
아니?
음. 와우. 첫 장에 한 칸 남았네요.
짜잔. 저 체험하를.
와우. 아, 좋습니다. 아주. 뒤에도 있나? 아, 순례자 여권 이렇게 뒤에도 있습니다. 네. 차곡차곡 쌓는 중이에요.
오케이, 다시 가볼까?
고고! 카페에서 잠깐 휴식 후 이제 삼손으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et's go.
Let's go.
아우,
조개 바리비
조개 수집가.
우리의 길잡이. 아, 스틱을 놔두고 와서 기분 좋게 출발했는데 성당 view를 자세히 못 봤었는데 스틱 덕분에 이렇게 보게 되네요. 아, 스틱을 찾았습니다. 올라. 아, 아주 꿀을 빨고 있구만.
어떻게 되신 거예요?
그대로 있었어. 되게 보호색을 띠고 있었어, 스틱이.
바로 가자.
다행이네. 내 덕인 거 알지?
음, 아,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내가 바로 캐치했잖아.
나 이거 없으면 못 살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시 쉬었다 갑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쉬었다 갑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지 않습니다.
저 사람 지독한 사람이야. 아, 지, 징그러, 징그러.
사 달러도 아니고.
아, 치, 치가 떨려.
지옥에서 온.
아.
지옥에서 온.
악마, 악마.
아, 물도 동났고.
<laughs> Where are you from?
Really?
Where do you come from?
Really? 아, good.
Very
아, <laughs> 이게 awesome.
No, <laughs> where do you come from?
<laughs>
Come from Korea?
Yeah, South Korea.
Korea.
Where are you from?
Oh, French.
You?
France.
Oh,
Yeah.
Your friend?
yeah.
We met on the way.
아, 여기서 어, 까메도 friend.
Camino friends.
아,
You met here. You're not Korean friends or, or Camino friends?
아, we Korean friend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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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yeah, yeah, yeah.
Okay, you you fly together together here to Santiago.
Okay. Yeah, Santiago.
진짜 리더는 팀원을 버리지 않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전방에 함성 삼 초.
함상.
목소리 그거밖에 안 됩니까?
아닙니다.
자, 그럼 다시 전방에 함성 오 초간 실시.
김민수 바보.
뛰어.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you make me so bold.